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 화장품을 보려고 합니다. 자, 십이월 삼십일일 주가가 상승하면서 중요 가격대 돌파에 성공했고 내년에 급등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하자마자 주가가 오르고 있는데 사실 오늘은 지금 정부에서 하나의 중국을 지지한다, 약간 이런 발언이 나오면서 중국 관련 종목들 오르고 있고 한국 화장품이 주가가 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상에선 제가 차트 위주로 설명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차트 외적인 얘기는 우리 소통방에서 나누고 있기 때문에 궁금한 거 있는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 제가 차트 위주로 주요 가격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올라갈 종목들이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추천드린 종목 상한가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추천드린 이유를 보시면 우리 상한가는 결과적인 얘기긴 하지만 일단 올라갈 흐름이었고 올라갈 종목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것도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 겁니다. 자, 저한테 숫자 일이라고 한 글자만 남기시면 제가 단타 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자, 일 뒤에 화장품 요렇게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을 초대해 드릴 거예요. 자, 소통방은 말 그대로 소통방이고 한국화장품 주주님들 모여있는 공간, 여기서 여러가지 얘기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네, 제가 오늘 추천드린 종목은 원익큐브입니다. 사실 원익 계열사들 주가가 작년에 엄청 많이 올랐는데 원익큐브는 주가가 덜 올랐어요. 그런데 급등하는 조건을 정확하게 갖출 채로 작년 거래일이 마감을 했고 해서 새해 첫 거래일부터 주가가 제 예상을 뛰어넘으면서 일단 상한가가 나오긴 했는데, 일단 지금 이 종목은 제가 볼 때는 올해 굉장히 많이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요거를 잠깐 설명드리고 일단 주봉 보면서 제가 추천도 드렸지만 일 년짜리 캔들이 너무 좋아요. 자, 일 년짜리 캔들 잠깐만 볼게요. 네, 일 년짜리 차트 같은 경우에는 급등하는 패턴, 제가 좋아하는 패턴 세 가지 중에서 지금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일단 에이비씨 조정 삼 파 이후에 급등 나오는 건데, 조정 삼 파가 있었고 작년에 주가가 빨간불 들어오면서 일단은 지금 조정 삼 파가 끝이 났어요. 해서 요렇게 지금 조정 삼 파 뒤에는 급등이 나와야 되는데 작년에 급등이 안 나왔죠. 해서 일단 급등하는 조건을 갖춘 채로 작년이 끝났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작은 양봉, 긴 양봉입니다. 작년에 작은 양봉으로 끝이 났어요. 이거 올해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갈 수 있거든요. 이거 실제로 만약에 올해 주가 많이 올라가면은 이거 만 원까지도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원익큐브가 작년에 덜 올랐기 때문에 올해 꽤 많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 이십 일쯤부터 해서 올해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원하는 차트 종목들 추려놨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 추천을 좀 드릴 겁니다. 돈 드는 거 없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세요. 숫자 일이라고만 저한테 남겨주신다면 제가 단타 종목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네, 한국화장품 주가의 일 년짜리 차트입니다. 자, 일 년짜리 차트가 자, 연말에 마지막 날 오르면서 자, 여기 보이는 파란 라인 위로 올라왔어요. 조금 더 많이 갔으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일단 자리가 바뀌면서 위치 자체가 달라졌죠. 자, 지금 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약 만 삼백 원입니다. 지금 주가가 만 천칠백구십 원이에요. 해서 약 대략적으로 천오백 원 정도 여유가 있는 상태고, 사실 이 라인 분명히 만날 수도 있고 올해 어쩌면은 순간적으로 꼬리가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주가가 구천 원 언저리까지는 한 번 정도 내려갈 수 있지만 이게 꼬리를 만드는 거지 밑으로 뚫리는 게 아닐 거예요. 그래서 일단 흐름 자체가 좋아졌기 때문에 주가는 오름세를 보일 거고, 자, 이 라인이 십 년 이평선입니다. 십 년짜리 이평선 위로 올라왔다라는 말은 사실 앞으로 십 년, 뭐 십 년 내도록 올라간다? 그건 조금 조심스럽긴 하지만 일단은 앞으로 십 년 동안은 오름세가 이어질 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최근 몇 년 동안 약세 흐름을 보이다가 작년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러면서 위치가 바뀌었기 때문에 주가는 결론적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월봉을 보면서 우리가 추세를 판단해야 되겠지만, 자, 여기 조정 삼파가 넉 달짜리 조정이었는데 사실 이러면은 앞으로도 뭐 한두 달 정도는 주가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특히나 지난달 아래 꼬리가 여기 보이는 라인까지 갔었어요. 이게 추세를 나누는 기준인 거고, 이 라인은 원래 자주 만난 라인이 아니에요. 자, 그런데 그동안 주가가 빠지면서 이 라인 부근에서 석 달, 그러면서 몇 달 동안 지금 라인을 만나고 비비고 있다가 올랐고, 중간에 위기가 있었지만 결론적으로는 또 갔죠. 해서 일단 지금 주가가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 상승 추세, 일단 추세 자체가 위로 올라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큰 흐름은 올라간다. 그리고 이 아래 꼬리를 보면 오늘 주가가 밑으로 빠지다가 갭이 뜨고 밑으로 내려가다가 올라갔죠. 어디까지 갔는지를 보자면은 지금 오 개월선 터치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면 주가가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구천 원 이런 거는 사실은 이 라인 밑으로 순간적으로 한 번은 내려가면서 꼬리를 만들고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지, 무조건 거기까지 간다는 아닙니다. 대략적으로 내려가면 구천 원 언저리까지는 열려 있다 정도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 외에는 특별한 문제 없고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속도 붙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자, 오일날 지금 시진핑 주석과 회담이 잡혔어요. 그러면은 재료 소멸 때문에 주가가 한번 또 출렁거릴 수 있거든요. 요거를 버티기만 하면은 여러분 한국화장품 올해 조금 괜찮을 거다, 이렇게 볼 수, 보시면 되고, 일단 큰 걱정은 하지 마시고 밑으로 내려가면은 추매하겠다, 자, 이런 마음을 먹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주봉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 보이는 파란 이평선 있죠. 자, 이 라인 부근에서 사는 건데 원래 이 라인 근처에서 사는 게 좋아요. 다만 일단 이번 주에는 위로 올라왔고, 그럼 분명히 눌림 주는 구간이 생길 거예요. 근데 지지받고 올라간다? 그때 더 사도 되는 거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데 사실 이 라인도 원래 자주 만난 라인이 아니에요. 근데 보세요. 중간에 여기가 팔월이거든요. 팔월에 계속 여기 부근 비볐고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십이월은 오히려 멀어졌다가 위로 뚫어버렸죠. 해서 일단은 이 라인은 자주 만날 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매수를 기준으로 삼는 이평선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당분간은 상승세가 유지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국화장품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몇 년 동안 움직임이 굉장히 안 좋았지만 결국에는 중국 쪽에서 어떻게 한한령 해제 뭐 이런 이슈들까지 어떻게 나오느냐, 중국에서 얼마나 소비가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화장품 종목들은 주가 변동이 크기 때문에 그 부분은 눈여겨볼 수밖에 없고, 그런 부분들은 우리 소통방에서 일단은 뉴스 같은 것들 바로바로 올라옵니다. 사실 한국 화장품 회사에 대한 뉴스보다도 어쩌면 중국 관련된 뉴스들이 더 많이 올라올 수도 있는데, 이런 뉴스들 굳이 찾아볼 필요 없고 들어오시면은 바로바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숫자에 화장품이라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드릴 거고, 제가 원익큐브처럼 일단 여러분들 단타로도 할 수 있는 종목들 추천도 드리고 있으니까 수익 많이 볼 수 있을 거다. 대신에 여러분들 그냥 가시면 안 되고 구독이랑 좋아요는 좀 많이 눌러주셔서 제 채널 키워주시면 저도 유튜브한테 광고 수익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같이 윈윈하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봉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일봉에서 아래꼬리 만들어진 게 이게 월봉에서는 오 개월선 이평선 터치를 하고 위로 쫙 올라가는 거고 해서 흐름 자체가 바뀌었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에이펙 때 사실 시주석 방문한다라는 기사에 주가가 급등했다가 그대로 갭 다 메우면서 내려와 버렸고, 아마도 이 가격대 만 삼천팔백 원 언저리가 일단 일 차적인 목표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을 넘어가는 순간 속도가 붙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올 한 해 한국화장품은 조금 상승을 제대로 하지 않을까, 자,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일이라고 한 글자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자, 일 뒤에 화장품 이렇게 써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으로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보신 분들 도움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